안녕하세요. 호반의 도시에 있는 꿈의 시골 정원입니다. 네, 호반의 도시 어디인지 잘 모르시나 봐요. 여기는 강원도 춘천입니다. 강원도 춘천. 그래서 춘천은 주변에 호수가 많기 때문에 호반의 도시라고 합니다. 어, 제가 오늘은 다육이, 오랜만에 다육이 분갈이를 했어요. 십 년 동안 제가 키웠던 다육인데요. 분갈이를 한 번도 안 했어요. 네, 이렇게 이게 아주 음, 라멜라라는 이게 바위솔이에요. 십 년 동안 제가 이렇게 키웠던 이 다육인데 분갈이를 한 번도 안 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요 아래에 화분에 있는 걸 다 뽑아서 이렇게 분갈이를 어, 작은 분에다 했어요. 너무 남편도 그렇고 다들 무거워서 어, 실내로 들이기, 들일 때 너무너무 무거워서 힘들다고 저는 아예 들지도 못해요. 그래서 오늘 네, 여기에 있는 음, 요거가 여기에 이렇게 오늘 어, 다 뽑아서 분갈이를 싹 이렇게 했어요. 근데 요게요, 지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름이 사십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대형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바위솔 한번 심어 놓으면 또 몇 년 동안은 안 들어서 옮기잖아요. 한 곳에 이렇게 두면. 그래 아래는 맨 아래쪽에 이거 반 이상, 이 화분 반 이상은 가벼우라고 펄라이트를 넣었어요. 그래서 저 혼자도 이렇게 들을 수가 있도록 가볍게 펄라이트를 여기다 넣었어요. 네, 그래서 좀 가벼워요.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은 여기에 돌을 얹지 않고요. 이렇게 토끼 두 마리를 얹어 보려고 그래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토끼? 예. 제 주먹마, 주먹보다, 어, 예. 이렇게 이런 토끼를 여기다가 이렇게, 예, 장식을 하려고 그래요. 두 마리를 이렇게, 예. 놓고 또 여기에는 어, 개구리를 놓으려고 그래요. 이렇게 개구리, 개구리 한 마리를 이렇게 놓고, 음, 여기다가 오늘 바위솔을, 예, 심어 보려고 하는데, 바위솔은 루즈 바위솔을 심으려고 그래요. 요즘 루즈 요 바위솔이 아주 색감이 너무 이렇게 색을 예쁘게 내주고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루즈 바위솔이에요. 예쁘죠? 루즈. 지금부터 이렇게 이제 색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봄까지 예쁜 색을, 음, 띄워준답니다. 그리고 심어서 분명히 양지에 놓으셔야 돼요. 음지에 두지 마시고 햇빛이 잘 드는 양지에 심어서 두면은 뿌리도 잘 내리고 내년 봄에 또 자구도 많이 단답니다. 루즈 바위솔이에요. 루즈.
지금 심어도 되냐고 그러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네, 심어도 됩니다. 심어서 양지에다만 두시면 돼요. 음지에 두지 마시고 꼭 양지 바른 곳에다가 두면은 아주 건강하게 잘 살아준답니다. 요 토끼 소품 필요하신 분들 주문해 주시면 돼요. 한 마리에 만 오천 원이에요. 두 마리에 삼만 원. 요거 두 마리 하시면은요, 요거 개구리는 어, 서비스로 보내드릴게요. 저는 항상 이렇게 나무젓갈로 심어요. 음. 아주 간단하고 이렇게 나무젓갈을요, 이렇게 보이시나 모르겠네. 이렇게 나무젓갈을요, 이렇게 뿌리에다가 이렇게 대고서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해놓으면은 예, 잘 심어진답니다. 굉장히 심기가 쉬워요. 나무젓갈로 심으시면 꾹 누르면 돼요. 꾹 눌러주세요. 뿌리를 네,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하나 더 심어줘야 되겠네. 그죠? 좀 어떤가요? 예쁘지 않나요? 네, 보세요. 굉장히 큰 화분에 토끼 두 마리와 어, 개구리 한 마리 아주 잘 어울리지 않아요? 예, 요런 것도 있고요. 또 토끼가, 아, 토끼가 좀 그렇다 그러면은요, 여기 독서하는 요 오리가 있어요. 오리. 오리 요거, 네, 요거는 이렇게 한, 이렇게, 예, 만 원이에요. 만 원. 요거 오리, 독서하는 오리 해갖고 요거는 만 원이에요. 그리고요, 또 여기 닭이 있어요. 닭. 암탉과 수탉 이렇게. 요거는 도자기예요. 마블 아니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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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닭을 놓으셔도 돼요. 위에다가 돌 대신에. 어, 돌을 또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돌은 어, 택배비 때문에 무거워서 제가 전에는 했는데 요즘은 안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닭을 이렇게 포인트로 예쁘게 장식하셔도 되고요. 또 어, 오리, 어, 오리를 이렇게, 예, 오리를 장식해도 돼요. 이렇게. 근데 어, 요거 개구리는 못 보내드려요. 저기 토끼 주문하시는 분은 개구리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리 만원, 만원이고요. 요 닭도 두 마리에 만원. 어머야. 요 닭도 두 마리에 만원. 네, 요것도 만원. 토끼는 한 마리는 만 오천 원, 두 마리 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예, 요거 개구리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한 가지 제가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 바위솔이 요즘 굉장히 많이 안 좋죠. 막 하엽도 많고. 그런데 예, 요렇게 저는 요거를 다 이렇게 아까 오전에 다 다듬어 놨거든요. 하엽도 다 떼고. 근데 요런 거 이렇게 어, 그냥 심어도 되냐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요. 이렇게 뿌리가 예, 좀 시원찮아요.
뿌리가. 근데 요거는 그래도 양호하네요. 그래서 요렇게 된 뿌리들은요, 이렇게 저마냥 이렇게 아래 부분을 이렇게 가위로 잘라내고 이렇게 심어주세요. 그래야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란답니다. 어디 있었는데? 음. 아, 다 손질해 놔가지고 없네. 음, 요것도요, 지금 뿌리가 다 오래 묵었는데도 뿌리가 좀 시원찮아서 제가 이렇게 여기 잘랐어요. 지금 심어도 양지 쪽에 이렇게 뿌리가 안 좋은 건 이렇게 잘라서 지금 심으셔도요, 양지 쪽에 어, 두고 물을 어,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음, 주시면은 다 잘 살아난답니다. 새 뿌리 내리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환절기 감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